안녕하세요. 이번에 윈터스쿨에서 영어를 맡게 된 신희진이라고 합니다. 이번에 고일이랑 고이를 담당하게 돼서 고일 커리, 고이 커리를 설명을 드릴 건데요. 먼저 고일부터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일에는 어, 고일 공부는 정말 쉽지 않을 겁니다. 왜냐하면 중학교 때에 느껴지던 난이도와 상당히 다른 내신을 접하게 될 거기 때문인데요. 중삼 때 암기로 가능했었던 영어 내신이 이제 더 이상 암기로는 어, 절대 고득점을 받지 못하는 상황에 직면하게 됩니다. 그리고 사실 양도 굉장히 늘어나게 되는데 진짜 말씀드리고 싶은 건 우선 양을 내신에서 공부하는 양을 줄이고 싶으시다면 이번 겨울방학 때 열심히 하시는 게 진정한 답입니다. 이번 겨울방학이 쉽다고는 얘기 못 드리겠어요. 이번에 겨울방학 때 저희 단어랑 그 다음에 문법을 매우 중점적으로 많은 암기를 하게 될 겁니다. 문법은 기본서를 가지고 진행을 할 건데요. 문법 기본서는 상당히 많은 암기가 있지만 제 원칙은 가장 많은 원칙을, 원리를 암기한 친구들이 결국 응용에 강하고 응용이 가능한 상황이 있을 때 내신에서 공부할 양이 줄어든다는 겁니다. 그래서 겨울방학 때 열심히 공부한 학생들만이 많은 영어 문법의 파일을 완성시켜 놓은 학생들은 내신 때 훨씬 더 시험 대비가 쉬워지는 그런 느낌을 경험할 수 있을 겁니다. 내신은 결코 점점 더 부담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내신은 점점 공부를 할수록 영어라는 것에 아는 부분이 많아지고 내가 텍스트를 암기하는 것이 아닌 원리를 알아감으로써 공부가 점점 쉬워져야 합니다. 내신은 결단코 무조건 공부를 할수록 공부할 범위가 적어져야 되는 게임입니다. 고일부터 점차 조금씩 내신을 완성하면서 공부의 부담이 줄어드는 경험을 하게 해드릴 테니 이번에 가장 그 큰 파이를 차지할 수 있는 고일로 넘어가는 겨울방학 때 제발 시키는 대로 어법과 단어를 많이 외워놓음으로써 우리가 첫 번째 시험부터 고일 삼월 딱 첫 번째 중간고사 때부터 우위를 점할 수 있도록 많이, 많이 <laughs> 도와드릴 테니 꼭 열심히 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고일이 지나고 고이 때 고이가 올라가는 학생들은 어떻게 할까요? 하면 고일은 제가 기본서를 가지고 진행을 한다고 말씀드렸죠. 고이 같은 경우에는 제가 문법 노트라는 교재를 가지고 있습니다. 문법 노트란 건 제가 꼭지만 달아놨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머릿속에서 뒤죽박죽 내신의 시험 범위에 나왔던 내가 요렇게 저렇게 알아놨던 그런 문법들을 처음부터 끝까지 머릿속으로 정리하고 큰 가지부터 작은 가지를 하나의 문법 노트를, 나만의 노트를 완성하는 과정입니다. 그래서 문법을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자기 손으로 완성을 하면서 그 문법에 해당하는 작문을 연습할 거고요. 그 다음 이제 독해가 들어가게 됩니다. 고일 때는 사실 저희가 독해에 힘을 쓸 크나큰 여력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결국에 독해 문제를 풀게 하기 위해서는 단어와 어법이 꼭 기본이 되어야 하기 때문이고 그 기본이 반을 넘게 차지하기 때문인데요. 근데 고이 때는 독해를 슬슬 시작을 해야 되겠죠. 고이 독해를 시작할 때는 저는 모든 문제를 주관식적으로 접근을 할 겁니다. 빈칸 문제 아시죠? 자, 빈칸 문제에는 일, 이, 삼, 사, 오 번 보기 중에 하나의 정답을 고르게 되어 있습니다. 저희가 앞으로 이번 고이 때 윈터스쿨에서 풀 교재에는 보기가 없습니다. 저희는 그 모든 빈칸에 들어가는 글을 영작하여 영어로 직접 주관식적으로 풀어나가는 가장 적절한 답을 영작하여 쓰는 연습을 할 겁니다. 어렵게 공부해 놓은 친구들은 이렇게 주관식적으로 공부를 해놨는데 객관식 문제가 어려울까요? 아니죠. 객관식적으로 풀다 보면 보기가 나와 있는 글을 선택하는 것은 주관식적으로 공부한 학생들한테는 정말 쉽게 다가오는 그런 느낌이 들 거예요. 결국에 가장 어렵게 가장 탄탄하게 공부한 학생들이 시험에 가서 승자가 될 거라고 믿습니다. 자, 윈터스쿨 때 제가 많이 저도 어렵게 공부하고 우리 열심히 공부해서 결국에 시험 때 웃게 되는 상황 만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겨울 때 뵙겠습니다.